제가 그 선출 강사님이랑 마스터즈 출신 강사님 비교하는 영상을 몇 개 올렸는데 오늘 어, 선출 강사님께서 질문 갖고 계셨던 질문 중에 강습을 안 받아보셨기 때문에 선출은 솔직히 강습이라기보다 그냥 운동을 시키다 보면 자세가 나오는 타입이기, 코치들이 물 밖에서 지도하는 게 제일 많거든요. 그래서 성인들의 강습을 안 받아보신 입장에서 강습을 하기가 좀 어렵다. 맞나요?
맞아요.
그게 질문이에요?
네, 맞.
좀 더 추가해서 말씀해보세요.
그러니까 제가 강습 시작하게 된 것도 저는 진짜 쌤 말씀처럼 훈련을 받았지 막 진짜 일반인들처럼 이렇게 강습 받아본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. 본 적도 없고. 근데 어, 하나도 안 배우고 그런 거 아무것도 모르고 바로 강습 들어갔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 뭐 아무리 배운다고 해도 처음에는 솔직히 한계가 있잖아요. 그래서 그냥 뭐 사람들이 너무 돌린다, 돌리기만 한다.
안 알려주고 돌린다 이런 의견이 있었어요?
네, 제가 막 알려준다고 해도 사실 원래 강습 받으시던 분들이 그거랑 조금 달랐나 봐요. 지금은 느끼는데 처음 시작할 때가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그게. 배워가기까지가.
지금은 어때요?
지금도 힘든 건 있어요, 사실.
알려주는 게.
네.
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저도 성인이 돼서 강습을 배운 걸 다 합쳐도 그래도 한 이 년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. 나머지는 왜냐면 뭐 선생님들 깐다기보다는 진짜 나중에는 배우는 게 없는 거야. 그래서 저는 뭘 생각했냐면 그동안 배웠던 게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회원들을 어떻게 알려주면은 이 사람들이 더 빨리 이해를 할까, 이거를 되게 고민을 많이 했고, 질문을 받았을 때 아까 뭐 스트리밍 때는 장난 삼아서 전 모르는 게 없다 그랬는데 제가 진짜 지금도 기억나는 질문이, 아니 배영 발차기를 하는데 왜 무릎이 안 나오고 발끝이 나오라고 얘기는 하는데 어떻게 하면 그게 되냐는 질문을 받았는데 답변을 못 하겠는 거예요. 그 당시에 거의 강습 초창기 때 알고는 있는데 무릎이 나오지 않, 무릎이, 무릎이 나오면 안 된다는 걸 알고는 있는데 어떻게 해야지 무릎이 안 나오냐는 말에 딱 말문이 막혔어요.
음,
며칠 뒤에 알려주긴 했는데 그렇게 회원들한테 질문을 받으면서 제가 계속 성장을 했고, 이런 얘기도 했어요. 유튜브 강의를 전, 그러니까 보는 사람들은 있는데 잘 안 보는 게 그 사람 스타일은 그 사람 스타일이에요. 항상 저는 제가 고민했고 그런 영상들을 많이 올리기 때문에 진짜 공감되신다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. 왜냐면 정말 강습하면서 적용되는 부분이고 저도 성인이 되고 나서 깨우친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냥 내가 잘하는 거 말고 못하는 사람을 이렇게 하면 잘 될 거라는 거를 저는 생각도 많이 할 뿐더러 선생님도 앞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보세요. 다른 사람 입장에서. 처음에는 이게 왜 안 돼? 선수들이 제일 많이, 선출 강사들이 제일 많이, 그게 왜 안 돼요? 왜 안 되죠? 하면 돼요. 이렇게 대답하면 그거는 그 사람 무시하는 거거든요. 하면 돼요? 안 되니까 강습받는 건데 아무리 나이가 있고 하더라도 조금 더 그 본인의 기준을 좀 낮추면 좋고요. 안 되는 걸 끝까지 되게 만들어주는 것도 참 함께 그 해준다는 것만으로도 회원님들한테 큰 힘이 될 테니까 그런 강사님이 되시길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
빨간 버튼.